자, 한동훈이가 국민의힘 당대표가 됐습니다. 나는 어떻게 보면은 한동훈이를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잖아요. 저렇게 예의도 없고 깐죽거리는 애가 싫은데 어떻게 보면 짠해. 짠해 그러면 마차님이 저 한번 째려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도대체 저, 저 표현은 무슨 악플을 달라고 저렇게 그러는 거예요. 실제로 나는 한동훈이는 임기 못 채웁니다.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왜요?
이제 설명하려고 하잖아요.
네. 빨리 해주세요.
자, 아니 일단 일단 저 개요를 먼저 봐야지. 육십이 점 팔사 퍼센트. 최종 투표율은 오십 퍼센트 안 돼요. 사십팔 점 오일 퍼센트. 문재인은 원희룡이하고 나경원하고 윤상현이 다 합쳐도 한동훈이 안 됩니다. 니들 뭐 한 거니? 니들 뭐 한 거니? 요거는 다르, 달리 분석하면 윤석열의 레임덕의 시작이죠.
그렇죠.
어떤 식으로 개입해도 윤석열은 시도 안 먹힌다.
그러다 보니까 저 경선 결과가 나오기 직전에 윤석열이 자리를 떠납니다. 전당대회장에서.
뭐 아파컷도 안 했다며.
안 하고 사실 저기에 나타나는 것 자체가 원희룡한테 힘을 실어줘서 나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원희룡이 너무 처참하게 처발린 거예요. 몇 배 차이가 납니까 지금?
그래서 동훈이가 이제 단기, 저것도 민주당에서 팔월 십팔일 날 보게 될 장면이에요. 단기 흔드는 어, 구십 퍼센트 넘는 분의 단기 흔드는 모습은 곧 보게 될 건데.
근데 저 당기 흔들 때도요. 저는 좋지 않은 암시가 있었다고 봅니다.
뭔데 뭔데?
한동훈이 저거를 흔들려고 하는데 당기가 꼬여가지고 잘 안 흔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옆에서 아무도 도와주지 않는 상황에서 한동훈이 혼자 저 당기를 폅니다.
야, 상징적이다, 상징적이야.
꼬여 있는 거를. 네. <laughs> 상징적입니다.
아, 이분이 손에 닿으면 다 뽑혀요. <laughs>
자, 그리고 지금 그 진종오가 청년 최고위원 뽑힌 거 말고 이 일반 최고위원 세 사람이 이렇게 뽑혔어요. 근데 재밌는 게요. 장동혁이는 보궐선거로 뽑혀가지고 비대위원 할 때 장동혁이가 사무총장 되거든요. 보통 일반 정당에서 사무총장 삼 선 이상 합니다.
음.
그러니까 영 점 오 선이 사무총장 했던 그 장동혁이가 비대위 거치면서 한동훈과 가까워요. 말하자면 저기는 한동훈하고 장동혁이가 런닝메이트예요. 민주당은 누구? 이재명과? 모르는구나, 런닝메이트 개념을.
네, 민석킴.
어, 그렇죠. 민스턴. 그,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김민전, 저번에 저기 숙면 취하셨던 바로 그분.
숙면?
필로우, 필로우 버스터. <laughs>
그리고 인요한. 그러니까 김민전하고 인요한하고 청년 최고위원 진종오는 초선입니다. 그리고 김재원이는 어떻게 당선된다 보면 저번에 최고위원 됐다가 징계 먹고 오일팔 폄하 발언해갖고 징계 먹고, 근데 최고위원 저 사람은 지금 원내도 아니잖아.
네, 맞아요. 네. 네. 대단합니다.
왜 그렇게 하고 싶어 할까 우리 척키 선생님께서는?
그래도 또 찍어주는 게 대단해요.
음.
근데 저 사진만으로 보면은 장동혁 빼고 나머지 세 명은 친윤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네, 그 구도가 이제 재밌어질 거라고 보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친한이 두 명, 그리고 친윤이 세 명.
어차피 이제 네, 진종오 포함하면 진종오, 장동혁이 친한.
그래서 그 나온 이야기가 당대표라고 우리들을 좌지우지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라. 엄포가 먼저 나왔어. 그리고 화제가 됐던 게 이제 그 다음 거죠.
<laughs>
국민의힘 당대표가 저렇게 바뀌는 사이에 민주당은 사 년 동안 한 사람이 당대표하게 생겼어요.
너무 웃겨. 정말 안정적이네요. 네.
저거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요.
좋은 거죠.
네.
어, 굉장히 좋아.
어.
안정됐다는 거죠.
안정적이라는 거고 그만큼 내부가 탄탄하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리고 지도부도 똘똘 뭉치고.
분열이 없이.
자, 그리고 윤석열이 한동훈하고 악수할 때 정상적인 인사하거든요. 정치인들이 폴더 인사하면 안 돼요. 조폭 같잖아. 목례 간단하게 하고요. 한 손으로 악수하면 되거든요. 근데 어제 되게 어색했다 그러고.
너무 과해요, 지금.
음, 음.
<laughs> 근데 살짝 기울이긴 했었는데 예전처럼 그렇게 하지 않았고 두 사람의 시선이 너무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내가 그 새끼를 어떻게 믿냐? 그 얘기 나왔잖아.
아니 근데 이 사진 보면 신체 비율이 좀 이상해.
네. 자, 폴더 인사했던 그 분위기하고는 완전히 다른 거.
원근법이 무시된 사진. 완전히 달라진 거죠.
어. 지금은 이제 많은 언론들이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유튜브 방송하게 되면 야, 쟤들 다 짜고 하는 거야. 김건희 조사 받았겠어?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완벽한 악마들 아닙니다. 허접한데 예를 들어서 김건희가 검찰 조사 안 받았는데 받았다고 우기긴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사람의 리스크가 생겨. 음. 언젠가는 뒷말 나와. 그러니까 요식행위란 걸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한동훈이하고 윤석열하고 짜고 하는 거다라는 이야기는 사실은 어렵죠, 현실이. 왜냐하면 그게 노골적으로 드러나면 정치적으로는 리스크가 훨씬 커집니다.
어렵죠.
그냥 저렇게 믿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문제는 저렇게 한동훈이 뽑히면 권력이 작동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무마하려고 노력을 해요. 야, 너랑 나랑 싸우면 결국은 공멸이잖아. 그래서 약간 좋아지는 모습 보여요. 우리 방송을 오늘 벌써 일찌감치 밥 먹으러 갔잖아요. 최고위원들하고 한동훈이랑 같이. 그러니까 일단 봉합은 해야 돼. 지금 권력은 윤석열에서 한동훈으로 넘어갔어요. 문제는 윤석열의 임기가 너무 많이 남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게 윤석열한테 반기를 들기도 그렇고 반기를 안 들기도 그렇고 그런 상황 속에 애매모호한 포지션이 있는데 한동훈 캐릭터를 보면 기고만장할 가능성이 높아요. 자, 권력은 사실상 내가 지금 쥐고 있는 게 가깝다.
뭐 그런 것도 있고 기존의 그 정치 문법이 전혀 안 맞는 사람들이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용산에 있고 그리고 국민의힘 당대표를 하고 있고 그리고 기존의 정치 문법이라는 걸 아예 개의치도 않으시는 분이 브이제로가 돼 있는 형상이다. 이게 무슨 삼국지도 아니고 정말 이렇게 기존에 우리가 갖고 있는 정치적 상식으로 이 지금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이해하는 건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는 우리 생각보다 빨리 빠개진다에 저는 좀 걸겠습니다.
나도 그 이야기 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뭐냐면 사람 관계는요, 제일 중요한 게 감정의 문제예요.
네.
내가 생각해도 야, 우리 마누라가 문자 보내고 뭐 사과할 것인지 말 것인지 그런데 한동훈 측근이란 놈은 말이 왕돈했더라고 하지. 그 시점에 한동 저 뭐야 김건희가 문자 보냈던 거잖아요. 근데 그 감정이라는 게 날마다 같이 사는 부부에도 말을 전달받게 되면 감정 상하잖아요. 그런데 하물며 이 관계에서는 대통령실은 자주 만나지도 못해. 그럼 감정이 이렇게 켜켜이 쌓여있는 상태에서 서로 오해하고 내가 그 새끼를 어떻게 믿냐? 이런 이야기가 전달이 되고 그러면서 한동훈의 자신감은 하나일 거예요. 윤석열의 비리를 알고 있다는 거. 내 마음속에 캐비넷 속에 윤석열이 뭘 잘못했는지 알고 있다는 자신감을 제외하고 나면 윤석열 입장에서 더 부글부글할 수밖에 없죠.
그것도 있고 그리고 정말로 기적적으로 윤석열이 됐건 한동훈이 됐건 기존의 정치 문법을 따른다든가 혹은 기존의 정치 어찌 됐건 공적 루트라는 게 있으니까 기존의 정치 문법으로 대화를 해 나간다 하더라도 공적 제재가 전혀 가해지지 않는 어떤 사람이 결정을 내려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그 결정은 기존의 걸 다 무너뜨려 버려요.
음.
지금 하고 있는 거 보면. 그렇기 때문에 아, 그분이 과연 분노를 푸실까요? 이 진노를 과연. 저는 못 풀 거라고.
근데 이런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지금 당장은 컨벤션 효과 때문에 예, 당대표 당선이 돼서 이제 뭐 여기저기 인사도 하고 이재명 대표도 뭐 보냈잖아. 축하 뭐 이런 거.
그렇죠. 예.
근데 사실은 잘할 수가 없는 구조 속에서 껌껌이 흔들어댈 가능성이 높아요. 한동훈을.
엄청나게 힘들죠. 예, 예, 예.
한동훈을. 그러니까 처음에는 컨벤션 효과 있을 때 며칠은 괜찮아. 근데 한동훈은 워낙 말실수도 많이 하는 애고 나머지 무슨 민주당과의 이제 국회에서의 막, 막 여러 상황들이 벌어지는데 얘는 또 원내도 아니야. 그렇다 보니까 이제 외부로 돌아야 되는 상황들이 있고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원내에 있는 사람들의 결속력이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이제 이원석하고 친하다고 들었는데 이원석하고 입장이 비슷해질 가능성이 높죠.
음.
<laughs> 내가 분명히 장인데 <laughs> 어, 밑에서 아무도 안 듣고.
국민의 눈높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게 그냥 허울 좋은 소리로 했더라도 자꾸 하게 되면 그 말의 약속을 지켜야 되거든요. 국민의 눈높이. 자, 근데 문제는 총, 그러니까 저기 당대표 경선이 끝나자마자 첩첩산중으로 기다리는 게 수사입니다.
이번에 그 오늘 또 보니까 법사위에서 한동훈 김건희 특검법 지금 오늘 법사위에서 지금 논의했어요. 논의. 아니 이렇게 빨리 하는 법이 어딨냐. 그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어요.
아.
그리고 지금 그 조국혁신당의 논평에 재밌는 게 있었어. 이제 잔치는 끝났고 수사받을 일만 남았습니다. 라고 좀 매기는 김보협 대변인 이야기. 그 다음에 자, 저 사진에서는 여러분들 가운데 양부남 의원 보이시죠? 제가 저번에 설명드렸어요. 윤석열이가 기수가 낮은데 총장이 되면서 윤석열보다 선배들인 양부남, 박균택 이런 사람들이 이런 분들이 고검장 등을 하다가 검찰에서 나오게 된 계기가 됐다.
근데 저 사진이 참 상징적인 게 이전에 오늘 어제 보여줬던 당대표 뽑히고 난 다음에 그 관계와 지금 저 때의 관계를 보면은 윤석열과 한동훈이 눈을 저렇게 마주치면서 악수를 하고 한동훈은 한쪽 손을 심지어 저 예의를 갖추는 거잖아요. 배에 이렇게 딱 하는 게.
음.
그리고 저 때가 뭐냐면 채널A 사건이 그 한동훈이 부산에 가 있을 때 그 채널A의 기자와 그 녹취록이 녹음됐었던 그 날에 윤석열이 부산지검에 방문을 하면서 사진 찍은 거거든요. 저 눈빛의 교환이 저는 많은 뜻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와 저 때의 사진을 비교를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지금의 이 상황을 더 이해가 잘 가는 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
오죽하겠어요. 지금 모르겠어요. 저는 그분 어, 누군지는 정확하게 모를 어떤 여자분이 그 방 안에서 도자기 같은 걸 깨면서 부셔버리겠어 이런 모습이 자꾸 머릿속에 떠올라요. 그냥 떠오른다고요.
음.
그냥 부셔버리겠어 뭐 이러고 부들부들 떠는 모습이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상처뿐인 영광. 그나마 한동훈이는 당선인이 됐지. 나경원은 뭐야? <laughs> 경원이 누나가 뭔가 역시 너무 많아 이 사람이. 나경원 지금 저 선거법 위반 수사받고 있다면서요. 그러니까 어쨌건 간에 이렇게 자폭전대 됐으면 이따가 재밌는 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남는 게 있어야지. 남는 게 있어야지.
수사는 받아야죠, 그런데.
자, 그리고 이십사일, 이십오일 목요일 날 국회 본회의 열린다 그러죠. 그러면서 지금 그 노란봉투법, 저게 국, 노동조합법 개정안 이거거든요. 근데 저거 윤석열이는 거부권 행사하겠지만 거부권 행사하는데 부담을 안 느끼면 사이코패스예요. 부담을 느끼면 그나마 얘는 정치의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안 느끼겠네요.
어.
<laughs>
넘어갑시다. 이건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어쨌건 이게 그 전에 거부권 행사 당했던 것보다 더 촘촘해졌습니다.
얘네는 거부권 행사하는 이유가 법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야. 여야 합의가 안 됐으므로 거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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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부. 열 몇 번을 뭐 신기록 세우고 있잖아요. 예.
오히려 더 촘촘해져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 필리버스터 하겠다. 아우, 등신들 진짜 어쩌면 좋아. 얘네들이 정치하는 이유가 뭐예요? 나 궁금해 갑자기. 정치하는 이유가 뭐예요?
어, 관련 주가 올리기? <laughs>
정치하는 이유를 난 모르겠습니다. 뭔 말이냐면 논리적으로 안 맞습니다. 이직 여러분. 노조는 빨갱이고 기업들 위하면은 여러분들 자식들이 월급이 올라가고 좋아진답니까? 노란봉투법의 내용은 대충 뭔지 아니까 그냥 넘어갈게요. 어, 파업해가지고 뒤집어 써서 전재산 차압당하고 돌아가시는 분들 막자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법률가 입장에서 법 논리적으로 노란봉투법이라는 해결 방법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업무방해죄를 없애는 방향으로 가는 게 저는 더 확실하다고 생각해요.
음,
사실 법 연역으로 봤을 때 업무방해죄라는 그 개념 자체가 처음 나온 게 프랑스에서 좌, 좌파 노동자들을 탄압하기 위한 수단으로 만들어진 법이에요.
음,
사실 이게 연역적으로 봤을 때. 그러다 보니까 업무방해죄라는 이 법안이 있는 이상 노동자들 탄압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할 수가 없어요. 노동운동을 탄압할 가능성. 근데 우리나라 현재 실정상 업무방해죄를 없애기는 어렵고, 그렇다고 해서 노동자들이 정당한 노동쟁의행위를 통해서 했을 때도 이 그때만이라도 구제해주자라는 목적이 노란봉투법이고 우리나라의 어떻게 보면 특성을 굉장히 잘 반영한 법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음. 아,
근데 이것도 못 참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내가 보기에 대통령 자격이 없는 이유가 그거예요. 국민 절대다수인 약자들을 위한 행위는 단 한 가지도 안 합니다. 가진 자, 사용자, 부자, 재벌, 이, 이 사람들을 위해서만 이렇게 일관되게 복무할 수 있어요? 최소한 추경호는 기재부 관료 출신이잖아요. 나라 경제 망쳐먹고 국회의원은 당선돼서 돌아와가지고 원내대표하고 있는 그 짓 하고 있는 거거든요. 국민들이 조금만 똑똑하면 최소한 국민의힘은 존재하면 안 되는구나. 저는 그 정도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자, 어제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가 성일종 국민의힘 사무총장이 민주주의 전당을 개그 콘서트장으로 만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라고 하니까 정청래 의원이 성일종 의원은 국방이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윤석열 대통령 탄핵 청원 청문회에서 코미디상은 소위 삼부 스타로 떠오른 귀당의 유모 의원 아닌가. 정청래 국회 법, 법제사법위원회 위원장. 정청래 위원장 같은 캐릭터는 저쪽이 상대 몇 번 하면 질립니다.
<laughs> 그러게 저, 저렇게 더 크게 얻어맞을 걸 저런 이야기를 왜 꺼내는 말입니다.
네. 자, 어쨌든 군에 삼부 없다는 이야기를 임성근이는 눈치도 없이 잘 모르겠습니다 하면 되지. 삼부 없다는 걸 두 번이나 자, 넘어가시고요. 관련된 인터뷰는 이 방송 초반에 김규현 변호사 인터뷰에 중요한 이야기들 많이 나와요. 꼭 보시고, 어제 전당대회에서 사회자 김병찬 아나운서, 아, 내가, 내가 김병찬을 좀 알거든요.
아, 저쪽인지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약간 관종 캐릭이긴 해. 얘 지금 저, 저 김병찬이 지금 프리선하고 꽤 됐잖아요.
음.
그 김병찬이 그 엠비엔 같은데 뭐 무슨 뭐 저 농담하는 프로그램 있잖아. 무슨 뭐 동침 이런데 나와가지고 바람핀 이야기를 그렇게 자랑스럽고 당당하게 하더라고. 유튜브 가면 있어.
오.
근데, 예.
훌륭한 분이네. <laughs>
근데 저 김병찬이가 본인은 개그맨도 아니잖아. 저 상황에서 박수 안 쳤다고 정확히 말하면요, 전라북도는 치라고 말도 안 했어요. 근데 전라북도는 박수 안 쳤다고 갑자기 무슨 간첩 이야기를 해버려요.
저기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있었던 일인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게 지역별로 소개를 하면서 박수치는 그런 게 있었는데 전북을 빼먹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지금까지 박수를 치지 않은 분들이 꽤 계십니다. 이분들은 어디서 오셨을까요? 그랬더니 아, 정체를 밝힐 수 없는 네, 어떤 간첩이라던가 여기서부터 이제 <laughs> 꼬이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이제 옆에 있는 여자가 아, 그래요? 전라북도 따로 해야 되나요? 이렇게 말을 하면서 이제 문제가 된 거거든요.
음. 이게 너무 농담이 가벼워서 그런 거죠. 왜냐면요, 전라도 분들은 그런 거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어. 계속해서 그랬던 거 아니에요. 대한민국 사회에서 정신병자 이찍들이 자기네 당 안 찍으면 다 빨갱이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도륙했던 자들이잖아요. 광주 오일팔에는 북한군이 들어왔다고. 그런, 그런 애들이 대한민국의 지금 집권 여당이라니까요. 근데 김병찬 같은 캐릭터는 뭐 좋아하지도 않지만 저런 식으로 저게 유머랍시고 하는 게 나는 진짜, 진짜 꼰대라고 얘기하는 게, 여러분들 있죠. 상대방 외모 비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옷 입은 거, 사는 거 비하하는 유머가 아니에요. 내가 되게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 상대방이 갖고 있는 웃자고 하는 소리인데 상대방이 트라우마를 건드리면 안 돼요. 그래서 저런 자, 저런 자들이, 아, 원래 김병찬이가 국민의힘 성향이기 때문에 저기 사회자, 사회 본 거거든요.
그랬겠죠.
그만합시다. 전라도 또 무슨 열등감 폭발한다 그럴까 봐. <laughs> 진짜 열받네요.
지금도 생각납니다. 로봇개 학대.
음.
아니, 그런 것도 있고 김병찬의 사진을 따로 이제 찾으려고 이렇게 어, 취재를 좀 했는데 그 대표적으로 나오는 사진이 군산에 가서 행사했던 사진이더라고요.
음.
본인은 전라북도 가서 그렇게 행사하고 다니면서 왜 전북에 대해서는 이렇게 한 건지 좀 안타깝네요.
그러니까 자기 깐에는 악의는 없어 보이고요.
네.
유머랍시고 한 거예요. 그렇긴 한데 너무 저질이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일 부 끝.